하면 이제 곡물이란 뜻이고요. Crop 곡물. 로테이션 하면 순환이란 뜻이죠. 이번에 rotate가 지구가 이렇게 도는 거, 돌다를 영어로 rotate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명사 형태가 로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순환이라는 뜻이 도는 거. 순환. 프로세스는 과정이고요. 예, 어려운 단어가 없네요. 세 번째 order 하면 순서라는, 여기서는 얘가 a가 있기 때문에 얘가 명사잖아요. 그래서 order는 명사 뜻일 때는 순서라는 뜻 되고요. 명령하다, 주문하다의 뜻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 모르는 거 없죠. 단어가 굉장히 쉬운데 얘는. Green bean 하면 네, 초록색 콩을 뜻하고요. 야, 이런 문제도 나오는 데가 있구나. Number 4. 제가 이때까지 네, 한 10년을 했는데 이 제일 쉬운 것 같은데요. 이게 뭐죠, 이거 지문? Rich라는 어떤 단어 앞에 en을 갖다 붙이면 이 전체를 동사로 만들어줘요. 얘가 뒤에 붙어도 동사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enrich는 풍부하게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풍부하게 만든다. 됐죠. Soil은 토양이고요. Sustainable. 아이고, 그만한 조금 그만한 그나마 조금 단어가 나왔네요. Sustainable이 돼요. Sustain이 동사 뜻으로 지탱하다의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able을 써서 형용사로 만들어줍니다. 그 지탱할 만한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이런 뜻이에요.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 단어가 너무 쉽습니다. 1분 안에 컷으로 끝내주세요.
됐죠? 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1분 안에 단어 발음으로만 끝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보기 먼저 키워드 본다. 이점, <clears throat> 곡물의 순환의 이점. 네, maintain 하면 유지하다는 뜻이죠. 네, 토양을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데에서 crop rotation이 돼서 곡물 순환의 이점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뭐하고 뭐에 대한 얘기다? 곡물을 순환시키는데 토양이 건강하게 되는 거죠. 토양이 건강하게 돼서 얘가 원인이 되겠죠. <clears throat> 이걸 유지하는 데에서 crop rotation을 하는 결과물이 됩니다. 두 번째, 영향력인데 <clears throat> purchase 사는 것의 영향력이야. 유기농 음식을 농부한테서 유기농 음식을 구매하는 영향력. 유기농 음식이 나오냐 아니면 crop rotation이 나오냐. <clears throat> 여기서는 고르는 방식, 세 가지 중요한 곡물을 풍부한 토양에서, 풍부한 토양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곡물을 나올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4번은 부정적인 거죠. 위험한 겁니다. 다양한 곡물을 기르는 위험성입니다. 작은 작은 공간이 나와야 됩니다. Small 키워드고 diverse crop이 키워드입니다. 이것도 부정적인 겁니다. Crop rotation의 부정입니다. 환경에 대한 부정성. Crop rotation이 두 번 나오네요. 1번하고 5번. 1번은 긍정, 2번은 5번은 부정. 그러니까 1번은 5번 중에. 근데 여기서는 1번은 토양이 건강하다는 얘기 나오고 얘는 환경이 얘기 나오게 되기 때문에 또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웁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를 푸시면 되겠고요. 1번부터 5번까지 문제를 푸시고 첫 번째 문장 해석해서 오른쪽에서 쓰세요. 예, 그리고 guessing 단계 거쳐서 저랑 수업합니다. 곡물의 순환은 과정이다. 이 과정에서는 농부들이 바꾼다. 곡물들을 그들이 자라게 만드는 곡물을 바꿉니다. 그들의 농경지에서 특별한 순서에서. 얘는 뭐 딴 거 모르는데 crop rotation에 대한 얘기죠. 윤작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 말은 로테이션을 시킵니다. 작물을 네, 서로 순환시킵니다. 이 순환시키는 건 뭐한다? 작물을 바꾸는 겁니다.
어떤 순서대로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만약에 농부가 세 가지 농경지를 가진다면 그와 혹은 그녀는 기를지도 모르는데 <clears throat> 당근을 첫 번째 농경지에서 기를지도 모르죠. 그리고 초록색 콩을 두 번째에서, 그리고 토마토를 세 번째에서 고를지도 모르죠. Crop rotation에 대한 설명이고요. 여기서는 세 가지 crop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필드가 있으면 이 세 가지 필드에 대한 crop도 하나씩 다 다르게 돼서 하나씩 하나씩 심게 되겠죠. 그 다음 연도에는 녹색 콩이 있을 거야. 첫 번째 농경지에, 토마토는 두 번째 농경지에, 그리고 당근은 있을 거야. 세 번째에. 도로 서로 돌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3년째가 되는 애 그 crop은 돌 거야. 다시 돌 거야 라는 말이죠. Crop rotation에 대한 그냥 설명입니다. 얘는 3년 동안 계속 네, <clears throat> 3 year이라고 할게요. 키워드로 하기는 좀 애매해요. 자, 네 번째 되는 해까지는 그 곡물들이 돌아가게 될 거야. 어디로? 원래 순서대로 돌아가게 될 거죠. 그래서 네 번째 되는 해에는 원래대로 original order로 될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각각의 농작물은 <clears throat> 토양을 풍부하게 만듭니다. 다음 crop을 위해서 각각의 여기다 심은 농작물이 오히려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지 앗아가진 않아. <clears throat> 영양분 앗아가진 않죠. 이러한 유형의 농업이 유지에 지탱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토양이 건강한 상태로 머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주제 문장은 crop rotation을 통해서 뭐가 soil이 healthy해진다라는 얘기죠. 얘 완전 그대로죠. 뭐. 1번 이렇게 골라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맨 마지막 문장만 봐도 그냥 골랐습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주제 문장까지 마무리해 주세요. 지울게요. 문법 갑니다. 1번 The process라는 명사가 나왔고 in which가 나왔으면요. <clears throat> There is a process. 자, 어떤 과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the cake은 만들어지는데요. 그 과정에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중복되니까 뒤에 있는 process를 안 쓰는 대신에 중복되는 명사 바로 뒤에 which 써주시고 in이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래서 in which라는 문장이 되죠. 그래서 결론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무조건 완전해야 됩니다. 넘어가겠고요. 문법이 없어요. Rotate는 돌게 되다라는 수동을 쓸 것 같은데 rotate 자체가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수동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은데 딴 게 나올 게 없어요. 네, 여기까지 볼게요.